안녕하세요. 문수실버복지관 크리에이터반에서 촬영 나왔습니다. 장소는 울산 방어진 대왕암 공원 출렁다리와 주변 둘레길입니다. 아름다운 전경을 함께 감상해 보시겠습니까? 앞에 보이는 것은 대왕교입니다. 가족 및 지인분들과 함께 나들이 하시면 좋을 거예요. 시원한 파도 소리가 혹시 들리시나요? 시원한 대왕암 바다가 멋있죠? 직접 출렁다리에 올라가 보니 조금은 겁이 났지만 기분은 무척 좋았습니다. 저의 작품을 끝까지 감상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